다윗의 장막이라는 제목으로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고 야고보가 말했습니다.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장막이 있죠. 찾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말씀뿐만이 아니고 주님이 지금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짓고 일으키신다 했는데 아모스 9장 11절에 보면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윗의 장막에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메시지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분이 선호하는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화려한 솔로몬 성전도 아니고 대규모의 헤롯 성전을 세우겠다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초라한 다윗의 장막을 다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건물에 감동하거나 그곳에 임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안에 사람으로 인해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이것은 너무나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저는 하나님도 추억을 갖고 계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드린 마음의 예배에 대해서 기념하는 분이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신 것처럼 옥합을 깨뜨린 여인같이 하나님도 우리로 인해 기뻐하시고 감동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다윗의 장막은 1차적으로는 다윗이 다스렸던 이스라엘 왕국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을 가리키는데 다윗의 장막, 그 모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또 왕으로 믿는 자는 누구나 이 장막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가 경험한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과 교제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누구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윗의 왕국은 한때 독립국가로서 그 힘과 위엄이 대단했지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분열이 되고 주전 721년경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또 주전 588년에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70년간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의 왕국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선지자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40년 전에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아모스 9장 11절에 예언하며 선포했습니다. 그날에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겠다는 겁니다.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예수님이 오셔서 그날에 무너진 다윗의 왕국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워서 예수님의 나라로 메시아 왕국을 이루겠다는 내용입니다. 비록 다윗의 장막인 이스라엘은 무너졌지만 메시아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는 이스라엘에 국한하지 않고 이제는 전 세계 모든 국가와 민족을 구원하고 영원한 나라를 만드시겠다는 내용입니다. 에돔 같은 이방 나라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다는 내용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오셔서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부활하심으로 완성되었는데, 그러나 영적으로 천상적으로는 또 법적으로는 모든 것이 이루어졌지만 물리적인 곳에서 그 적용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완전한 다윗의 장막, 만국을 기업으로 얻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지만 이제는 앞으로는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영원한 장막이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떤 분들은 말하기를 우리의 몸이 성전이니 성막이니 다윗의 장막을 회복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장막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가 드린 예배, 그 다윗의 중심, 그 다윗의 예배를 사랑했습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라 표현한 것은 그 안에서 일어났던 다윗의 하나님에 대한 갈망과 사랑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진정한 예배자였고 그의 예배 가운데 휘장을 찢으시고 자기의 자녀, 자기의 종을 만나기를 간절히 더 원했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를 씻는 샘이 흐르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죄인이 되어서 아무것도 몰랐지만 십자가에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하신 예수님의 피가 흐르는 순간 급하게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그 두터운 휘장을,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누가 찢었어요? 하나님께서 찢어버리신 겁니다. 이제 나에게 나오라는 겁니다. 이제 나의 아들의 피로 내 아들의 보혈을 의지하고 누구든지 나의 영광 속으로 들어오라. 나의 영광 안으로 들어오라.
그것을 하나님이 간절히 원했어요. 이제 짐승의 피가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님의 보혈로 그 휘장을 넘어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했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며 또 우리와 같이 성령을 모신 자입니다. 다윗과 다윗의 장막은 그의 몸이나 실제적인 처소인 장막이나 진정한 삶으로 드리는 참된 예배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했는데, 성령을 모셨을지라도 누구나 다 다윗 같은 예배자는 아닙니다. 다윗은 특별하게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베드로에게도 주님이 물으셨죠? 이 사람들보다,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초라한 다윗의 장막이 의미하는 바는 진정한 예배입니다. 꾸밈 없고 진실하며 젖된 어리같이 그냥 부모의 품을 갈망하는 예배. 우리는 다윗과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 속에 있었던 그 영광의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는요, 전쟁과도 같은 겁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무엇 때문에 그래요? 예배의 실패 때문입니다. 다윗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제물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온전하고 구별된 삶의 예배자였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2장에 보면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산 제물로 드리라고 그러는데, 그런 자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키지 않지만 그 근본 정신은 가지고 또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과 다윗의 관계 안에 있었던 사랑을 다윗의 장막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실 예배의 진정한 정의는 삶이죠. 삶이에요. 그 사람 자신입니다. 그러나 그뿐 아니라 그 몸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다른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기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오늘 나오셨죠? 기쁨으로 왔습니까? 억지로 끌려오듯이 왔습니까? 우리에게 예배라는 것은 설레임이 있어야 돼요. 오늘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반드시 있기를 고대해야 되고, 이 설레는 마음이 바로 사랑의 마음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교회는 점잖고 경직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다윗의 예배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자기 안에 있는 기쁨과 하나님께 대한 열정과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고 사람의 시선이나 분위기 때문에 진정으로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과 감정을 드리지 않습니다. 다윗처럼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예배, 살아있는 몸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눈치 때문에 이것을 잘 안 해요. 아까 이렇게 막 손을 흔들고 찬양하듯이 그런 자유함이 있어야 돼요. 다윗의 예배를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드린 예배로 인해서 간직할 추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모든 사람 가운데 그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시선이 주목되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사랑이 부어지고 막 통회하고 울고 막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시편과 스바냐 3장 17절에 계시된 하나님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그의 성도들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풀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정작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춤을 추시는데 오히려 자녀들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게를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면서 무게를 잡고 있어요. 저는 지금 어떠한 예배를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몸에 배어있는 정통적인 예배와 형식과 정해놓은 틀의 한계 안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저도 여기 유튜브가 나가고 나서 처음에 많은 분들이 오셨었는데 왜 보혈 찬양을 한 곡만 하느냐? 왜 두 곡만 하느냐? 왜 기름 부음 찬양을 부르느냐? 왜 복음성가를 부르느냐? 정말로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모든 것을 청종하다 보면 예배가 굳어지고 예배가 어떤 형식 안에 탁탁 갇혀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때는 여러분 어떤 때는 하나님이 그냥 은혜를 부어주실 때는 그 은혜 안에 그냥 들어가면 돼요. 인간이 어떤 만들어놓은 틀 속에 20분은 찬양 드려야 되고 20분 설교해야 되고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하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다윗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바지가 벗겨지도록 춤을 추는 거, 그런 자유함이 있어야 돼요. 그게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예배 형식과 정해놓은 틀 안에서 성령님을 가둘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님과 함께하지 못하게 하는 종교적인 경직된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에서 완전히 벗어나셔야 돼요. 우리가 보세요. 안 친한 사람들 만나면 조금씩 경계하면서 말도 조심스럽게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은 엄청난 차이가 있죠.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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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벌써 이게 영적인 분위기가 틀립니다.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분위기가 틀려져요. 그래서 예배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예배는 내 사모함의 표현이라 보시면 돼요. 예수님에 대한 목마름과 갈증만큼 그 사람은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윗의 장막을 원하시는지 그 근본을 찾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집을 세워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교회의 예배 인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집을 만들면 사람들도 그곳에서 기뻐하지 않을 수 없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집을 만들면 사람들도 그곳에서 기뻐하지 않을 수 없다. 이건 아니구나. <laughs> 자, 보세요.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집을 만들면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찾아오세요. 기쁨으로 찾아오십니다. 또한 교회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집을 만들면 사람들도 그곳에 와서 기뻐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다윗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집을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나갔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친화적인 예배를 드렸고 성령님이 제한을 두지 않고 마음껏 운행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무거운 임재가 나타나도록 그 자리를 우리들이 준비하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태도, 우리가 준비하는 거예요. 먼저는 우리 내면에서, 그리고 공동체가 모인 바로 이곳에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인 스스로 받아야 될 은혜도 있지만 교회를 통해서 공급받아야 될 은혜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된 몸이야 라고 말하면서 혼자 드리는 것보다 성전된 사람들이 모인 교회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의 임재는 완전히 틀린 겁니다. 교회의 예배가 훨씬 더 깊어요. 왜냐하면 이곳은 예수님의 이름을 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루 24시간, 일주일에 7일, 1년에 365일 예배가 끊이지 않는 처소를 만들어서 밤낮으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양과 경배가 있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호흡으로 삼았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해 있던 다윗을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자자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목동 시절부터 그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의 장막이 실제로 세워지기 오래전부터 그 장막의 모토가 되게 하는 것이 소년 다윗이 양을 치면서 들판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법을 배울 때 이미 그의 마음에 있던 겁니다. 내가 주의 종이 되면, 내가 왕이 되면 이런 예배의 처소를 세우겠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에 이런 예배 처소를 세우세요. 이런 사모함을 이렇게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모셔오길 원했고, 모셔올 때에 그의 마음에 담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춤으로 절정에 이르렀던 겁니다.
어쨌든 다윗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무언가를 사로잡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했어요. 그것은 지금까지 그 누구도 이루지 못한 특별한 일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다윗의 열정이고 그 열정이 바로 이곳에서 또 한번 퍼져나가기를 원합니다. 자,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다윗 언약궤를 빼앗겼잖아요. 근데 에벳 에돔의 집에서도 있었지만, 잠시 있었지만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의 의미는 오늘날 하나님의 임재가 교회로 임하기를 원하는 우리들의 노력과 갈망과 흡사한 것입니다. 더 큰 임재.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 영광의 주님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는 것. 근데 언약궤 없는 예배, 하나님의 임재 없는 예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임재 없는 예배는 하나님이 오시지 않는 잔치집과 같습니다. 구약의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입니다. 신약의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을 둔 곳이에요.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임재 통치가 없다면 성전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꼭 교회에서 국한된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차를 타고 가든지 걷든지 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면 무언가 영적으로 문제가 생긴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제는 다윗의 그 마음을 회복하자입니다. 다윗의 그 마음, 하나님을 놀라게 했던, 하나님이 받으셨던 그 특별한 그 마음을 회복하자. 하나님은 그분의 임재를 사모하는 다윗의 마음에 감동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다윗처럼은 할 수 없지만 다윗 안에 있던 그 열정의 강도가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과 또 결단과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과 같은 예배자, 하나님께 우리의 예배와 삶의 모든 예배 중에 기념할 만한 사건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원해요. 다시 습관적이고 어떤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들어가지 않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어제보다 오늘이 또 오늘보다 내일 더 새로운 영적인 예배자가 되고 또 이곳에서도 생명의 샘 교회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윗의 장막이 되도록 한 발짝씩 전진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 갈망하는 자, 목마른 자들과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너희가 세우면, 너희가 원하면 내가 다시 오겠다는 겁니다. 너희가 세워라. 너희의 갈망을 내게 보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다시 오겠다. 여러분, 오늘 주님을 목마름으로 찾으시고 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이곳에 다시 한번 청년들이 오길 원해요. 청년들이 일어나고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임재를 지상의 현장으로 내리는 영적 사역자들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 때마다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나고 사건이 생기는 어떤 놀라운 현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화려함, 기교, 어떤 탁월함보다도 영혼의 진정성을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세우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우리가 형식적으로 굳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다시 한번 다 파쇄되고 성령님을 모시고 우리 안에서 주님이 마음껏 마음껏 우리의 영과 더불어서 하나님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그 오랜 시간 동안 잊지 아니하시고 다윗의 장막을 세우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영광스러운 예배가 이곳에서부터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다시 시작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강력한 열망이 우리 안에 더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려드립니다.